이번 시간에는 포토샵의 도구 상자에 있는 선택과 관련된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 메뉴에 보시면 열기를 하셔서요. 자, 세 장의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장의 이미지가 불러와졌고요. 자, 첫 번째 포토 02, 포토 01, 이런 식으로 자, 이미지가 불러와졌죠. 자, 첫 번째 보이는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 자, 이렇게 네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옵션을 선택을 하시려면 마우스 커서로 꾹 누르시고 계시면 선택된 네 개의 메뉴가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이미지가 있다. 그러면 그 이미지를 마우스 커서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얘를 갖다가 선택을 했지만, 자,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하면 선택 영역이 이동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선택하시고 선택 이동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제가 얘를 드래그해서 이제 이곳에 선택된 영역에 다른 컬러를 집어넣고 싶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색상을 넣고 싶습니다. 그러시면 자, Alt Delete, Paint Bucket Tool, 페인트 통 툴로 넣어도 되지만 우리가 기능키를 알아두시려면 Alt를 누른 상태에서 Delete 키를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하늘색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만약에 이 배경색, 검정색을 넣고 싶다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Delete 하시면 배경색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Alt Delete는 전경색, 컨트롤 Delete는 배경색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검정색이 뜬금없이 들어가니까 이상하죠? 자, 요걸 갖다가 지우는 방법입니다. 자, 먼저 기본 전경색과 배경색으로 바꾸신 다음에 자, 여기를 흰색으로 채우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자, 그렇죠. 컨트롤 Delete 하시면 이런 식으로 흰색으로 되고요. 선택 영역을 지우시려면 아무데나 아무 곳이나 이렇게 클릭하시면 자, 선택 영역이 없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전체적으로 제가 사각형을 좀 크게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그린 다음에 지우고 싶다. 컨트롤 Delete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지우개 툴로 얘를 지울 필요가 없죠. 이런 식으로 흰색은 흰색 영역으로 넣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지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를 선택을 해볼까요? 자, 동그라미로 선택 윤곽 도구를 선택하신 다음에 동그라미를 선택하면 이렇게 동그란 영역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동그라미, 그 다음에 자, 단일행 선택 윤곽 도구를 선택을 하시면 단일선을 그릴 수가 있고요. 만약에 Alt Delete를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라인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Alt Delete 하시면 단일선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번엔 단일 열 선택 윤곽 도구를 선택하시고 자, 이렇게 세로선을 그어주시면요. 세로선에 Alt Delete 하시면 Alt Delete 전경색이었죠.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Delete 키를 누르시면 전경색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라인도 아주 쉽게 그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자, 여기에서 이러한 기능들을 선택을 했지만 나는 원은 원이지만 어떤 특별한 원을 좀 만들고 싶다, 또는 어떤 잘라진 원 만들고 싶다 그러시면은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시면요. Shift는 자, 마우스 커서가 어떻게 보여요? 플러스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플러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니까 어떻습니까? 네, 원과 원의 선택된 영역이 서로 포함됐죠. 네, 추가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제가 Delete 키, Delete는 색상을 칠하는 거였고요. 자, Alt, Control, Delete 키. 자, 이렇게 하시면 지금 이 모양 그대로 안에 있는 선택된 영역에 안에 있는 것들은 흰색으로 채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동그라미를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컨트롤 키를 누르면요. 네, 어떻게 되고 있어요? 컨트롤 키는 여기 이동 도구 있죠? 네, 이동 도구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Alt 키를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Alt 키를 누르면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Alt 키를 누르면 이렇게 선택된 영역이 해제되는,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교차하는 영역이 빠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선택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하면 빠졌죠? 자, 여기에다가 Alt Delete를 하시면 이러한 초생달 모양, 이러한 모양들을 아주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Control Delete 하면 흰색. 자, 됐죠? 자, 그러면 흰색과 검정색 해서 라인 모양의 달 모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지울게요. 사각 선택 도구로 선택을 하고 Control Delete 해서 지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옆에 있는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지금 현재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이미지를 이동시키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얘를 이동시켜서 이쪽에다가 가져다 놓고 싶습니다. 그러면 사각선택 도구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얘로 이동 도구를 선택하시고 드래그해서 가져다 놓으시면 됩니다. 자, 원하시는 곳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이 선택 영역을 해제하고 싶다 그러시면 얘를 선택하시고 이렇게 클릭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select를 해제하는 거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D키를 누르면 됩니다. 컨트롤 D 선택 영역 해제되겠죠. 자, 선택이라는 곳에 가시면 컨트롤 D 선택 해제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가 어떠한 작업을 하실 때 선택 영역 선택 메뉴에 가셔서 선택 해제를 누르는 것보다 컨트롤 D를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선택을 해제하거나 또는 다시 선택하시거나 또는 전체 선택을 하시거나 컨트롤 A 뭐 이런 것들을 외워두시거나 또는 반전시킬 때 Shift Ctrl I를 누르면 선택 영역의 반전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해 두시면 작업 능률을 적어도 2배 내지 3배 정도를 빠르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동그라미로 한번 해볼게요. 동그라미를 선택하시고 자, 이렇게 동그라미로 자, 이 이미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선택 이동 도구를 선택하고요. 드래그해서 자, 이렇게 했더니 동그라미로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컨트롤 D 하면 선택 영역 해제입니다. 자, 레이어가 잠겨 있다고 나왔죠. 자, 하나의 배경 이미지 F7키를 누르면 레이어 선택, 자, 레이어가 F7이죠. 자, 이게 나타납니다. 배경 레이어가 지금 잠겨 있기 때문에 너는 더 이상 이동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레이어를 추가하고 만약에 배경 레이어에서 추가된 배경에 제가 사각 선택 툴로 선택을 하고 만약에 선택 이동을 했다. 그런데 이 선택된 것이 배경 레이어에서 이동하고 있잖아요. 컨트롤 X 잘라내기에서 추가된 레이어에 컨트롤 V를 했죠. 이렇게 하면은 제가 원하는 곳에 계속해서 이렇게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곳에. 이게 바로 레이어입니다. 레이어는 배경과 레이어, 그 다음에 계속해서 레이어를 만들 수가 있고요. 자, 이러한 방식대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선택 도구하고 선택 이동 도구를 이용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각형 올가미 툴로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어떤 특정한 영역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약간 종이 오려 붙이기 같은 기능들 있죠. 네, 그런 것들을 좀 만들고 싶다 그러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얘도 만약에 이동을 시키면 자, 배경 레이어를 선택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종이 오려 붙이기 하는 듯한 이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재밌죠? 자, 여기에 보니까 올가미 도구가 있고요. 올가미 도구는 자유곡선을 자유 드로잉을 해서 선택 도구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배경이 있으니까 항상 내가 선택된 도구에서 레이어에서는 이 영역이 아무것도 없으면 방금 전처럼 그런 에러 메시지가 떠요. 예를 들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자, 얘를 컨트롤 누르니까 선택 영역이 비어 있으므로 선택 영역을 이동할 수 없습니다 나오죠. 자, 이것은 레이어 1번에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확인 버튼 누르고 배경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드래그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지저분하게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작업을 했는데, 자, 이 작업을 다시 되돌리고 싶어요. 아, 첫 번째로 되돌리고 싶다. 그래서 컨트롤 Z를 누르면 컨트롤 Z, 네, 한 번 더 눌렀어요. 그랬더니 계속 한 번밖에 되돌리기가 안 되고 있죠. 네, 포토샵에서는요, 되돌리기가 한 번밖에 안 먹습니다. 컨트롤 Z. 다른 곳에서는 컨트롤 ZZ에서 하면은 원래 이미지로 되돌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편집 메뉴에 보시면 이전 단계라는 게 있어요. 이전 단계를 계속해서 누르시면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이전 단계, 이전 단계가 계속 가고 있죠. 컨트롤 Alt Z가 바로 상태 변경을 취소하는데 계속해서 이전 단계로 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전 단계로 가다가 다시 한번 원래 했던 대로 다시 다음 단계로 가고 싶다. 그러면 Shift Ctrl Z 또는 다음 단계를 선택을 하시면 제가 방금 전에 취소했던 기능을 다시 되살리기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원래 있던 이미지로 다시 되돌리고 싶다면 컨트롤 Alt Z를 굉장히 많이 누르는 것보다는 한 번에 파일 메뉴에서 되돌리기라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되돌리기를 누릅니다. 그럼 자, 원래 상태 이미지로 되돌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됐죠? 그러면 그 다음에 다각형 올가미 도구, 자, 자석 올가미 도구가 있고요. 자, 요거 두 개는 지금 다각형은 제가 마우스 커서로 클릭한 지점부터 직선으로 선택 영역을 만들어주는 거라면, 올가미 도구는 자유곡선으로 마우스 커서로 드래그해서 만드는 것이고요. 자석 올가미 도구는 자, 제가 선택하기 참 힘든 부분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이 색상에 여기에 나오는 이 여성의 이미지들 중에서 자, 여기에 있는 부분, 여기에 있는 이 여자만 선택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마우스 커서로 정확하게 찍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약간 확대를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자석 올가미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자, 선택된 영역에 비슷한 영역의 색상들은 얘가 알아서, 자, 마우스 커서를 누르지 않았습니다. 자, 누르지 않았고, 자, 청바지는 굉장히 잘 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쭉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여성의 이미지를 이렇게 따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현재 여성의 이미지를 누가 따고 있어요? 제가 따는 것이 아니라 자석 올가미 툴, 비슷한 색상의 영역을 선택해서 얘가 알아서 이렇게 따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확하지는 않죠. 지금 현재 색상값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확하게 따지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는 Quick Mask Mode라는 게 있어요. 자, 빠른 마스크 모드로 편집이라는 것을 눌러서 보시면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 있죠. 자, 이렇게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선택, 비선택 영역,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현재 이 여자의 이미지로 나와 있는 부분이 선택 영역 쪽입니다. 그래서 선택 영역 쪽을 만드시려면, 자, 이렇게 확대를 해놓고요. 그 다음에 지우개 툴 있죠? 지우개 툴로 이렇게 지우시면은 이 여자 머리 부분이 지금 선택이 안 됐으니까, 자, 이렇게 여성의 머리 부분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쪽은 브러쉬 툴로 하는데 브러쉬 모양이 너무 크죠? 브러쉬의 크기를 줄여서 이렇게 작업하시면은 선택 영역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만드시고요. 자, 여기에 있는 이 부분도, 자, 조금 잘못됐죠? 컨트롤 Z. 자, 어느 정도 이렇게 다, 지우개 툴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선택 영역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고요. Quick Mask Mode를 다시 선택을 해서 노멀 모드로 상태로 나오시면, 지금 현재 이 여성만 선택 영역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얘를 갖다가 하나 더 복사를 하고 싶다. Alt 키를 눌러서 이렇게 하시면 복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택, 이동, 복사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앞에다 이렇게 복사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컨트롤 D를 누르면 선택 영역 해제. 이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이동하고 복사하고 이러한 기능들을 자유자재로 응용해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마술봉 툴이 있는데요. 자, 이 마술봉 툴을 이용하면 자, 이 안에다가 제가 방금 전에 photo 03.jpg 안에 있는 이런 것들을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자석 올가미 툴로 얘를 갖다가 이렇게 딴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 굉장히 빨리는 따지는데 시간적으로 얘네들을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해도 정확하게 따지지가 않죠. 이럴 경우에는 바로 자, 여기 옆에 있는 자동 선택 도구, 우리가 일명 마술봉 툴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마술봉 툴을 선택해서 클릭하면은 자, 한꺼번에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예, 요 선택 영역이 지금 흰색이니까 흰색 선택 영역이 다 잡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책을 선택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선택에서 반전이란 컨트롤 시프트 I를 눌러서 반전을 시키면 자, 이런 형식으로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죠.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C는 복사합니다. 컨트롤 V 하면은 자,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책 모양이 지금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원하는 곳에다가 가져다 놓을 수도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 slice tool. Slice tool을 선택을 해볼게요. 자, 선택 영역 굉장히 많이 사용되니까 자동 선택 도구 이런 것들 잘 사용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photo 01.jpg로 가서 슬라이스. 자, 이 자르기 도구는요, 원하는 부분만 잘라낼 때 사용합니다. 자, 이 부분도 굉장히 재밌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지금 현재 이미지가 저는 이 부분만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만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자, 더블 클릭하시면 자, 이 부분만 잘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 부분만 파일 메뉴에서 저장하시면 아까 나머지 부분들은 없어지고 이 부분만 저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다시 되돌리기를 하시면 원하는 영역으로 이미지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분할 영역 도구가 있죠. 자, 이곳은 분할 영역은 만약에 이 이미지를 분할하고 싶다, 이미지로 나누고 싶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네, 이렇게 잘라내면 지금 현재 분할 영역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 이미지들을 선택을 해서 할 수 있는데 지금 선택이 안 되고 있죠. 왜 그러냐면 슬라이스된 이미지를 선택하실 경우에는 분할 영역 선택 도구가 있습니다. 자, 요걸 선택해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셔야만 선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에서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선택에 보면 좀 더 잘라볼까요? 자, 이렇게 지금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를 저장을 해볼게요. 파일 메뉴에서 웹 및 장치용으로 저장 버튼을 선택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지금 저장할 수 있는 웹 및 장치 저장 창이 하나 뜨죠. 자, 여기에서 JPG, JPG로 저장할 거냐, GIF로 저장할 거냐. 자, 여기서 저장할 파일의 확장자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 저장 버튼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HTML 및 이미지를 저장하시면 HTML과 이미지가 한꺼번에 같이 저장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제가 여기에다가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포토 01 폴더에다가 이미지만 이미지 전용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photo 01.jpg가 아니라, 자, 얘를 갖다가 웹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그 다음 세이브 확인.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맵 가보시면 다음과 같이 미니브릿지에 들어가시면 네, 이미지의 폴더가 생기고요. 이미지 폴더 안에 방금 전에 제가 저장했던 대로 웹 01.jpg, 자, 여기 01.jpg, 그 다음에 02.jpg, 03.jpg, 04, 05.jpg로 5단계로 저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포토샵에 만들어진 이미지를 드림위버에 가져가시면, 자, 테이블 기능을 이용해서 이러한 이미지들의 원하는 부분을 가져다 놓으시면 한 장의 이미지를 한꺼번에 불러내는 것보다 이렇게 조각난 이미지를 불러낼 때 파일이 훨씬 더 빠르게 뜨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나 아니면 다양한 목적으로 이미지를 조각낼 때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포이드 툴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포이드 도구는 색상값을 뽑아내는 거죠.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색상값을, 원하는 색상값을 이렇게 찍으면 그 색상값과 관련된 색상을 지금 뽑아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색상값을 표현하시면 되고요. 색상 샘플러 도구는 제가 지금 현재 이렇게 찍으면요. 자, 1이라고 되어 있죠. 첫 번째 찍은 값과 두 번째 찍은 값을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샵 3 해가지고 세 번째 색상 값을 이런 식으로 가져가서 그 색상 값에 대한 정보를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눈금자 도구는 현재 지금 제가 설정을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현재 제가 포인트를 찍은 지점과 마지막 포인트를 찍은 지점 사이의 거리나 각도나 이런 것들을 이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지금 그 길이가 5.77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5.77 이것이 밀리미터인지 센티미터인지 위에서 볼 수가 없습니다. 편집 메뉴에 보시면요, 환경 설정이 있고 거기에 단위와 눈금자가 있습니다. 자, 단위와 눈금자가 센티미터로 되어 있죠. 그러면은 센티미터를 픽셀 또는 문자도 픽셀로 바꾸시면, 자, 확인 버튼 누르시죠. 그러면 0부터 지금 현재 800이니까 이렇게 픽셀 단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상에서 여러분들이 길이를 잴 때는 픽셀 단위가 훨씬 더, 지금 현재 218.04라고 되어 있죠. 자, 이 길이를 218 정도 되니까 이러한 길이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메모 도구는 현재 이 이미지에다가 제가 메모를 달고 싶다 그러시면 메모 버튼을 눌러요. 그러면 여기에 이것은 지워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이 포토샵 파일을 연 사람은 요 메모를 읽고 요걸 지워달라는 거구나. 그래서 지워주세요 라는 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카운트 도구는 지금 제가 어떤 특정한 이미지에다가 번호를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2, 3, 4, 5, 6. 자, 요것만 남기고 나머지들은 다 지워라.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할 수가 있겠죠. 근데 6번을 잘못해서 숫자를 지우고 싶을 때는 Alt 키를 눌러서 이렇게 하시면 하나씩 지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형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택 도구부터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기능들이고 재밌는 기능들이기 때문에 많은 기능들을 나중에 응용예제에서 다시 한번 보기로 하고요. 자, 이러한 간단한 단순한 기능들을 많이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